맛없다고?
제일 맛있어.
맛있다.
내가
안 하잖아. 왜 안 해? 그렇게 배워놓고. 어차피 집에서 쓰란다 했지.
맞아. 그 레시피 있잖아, 레시피.
그럼 돈 주고 배웠는데 말이야.
어, 맞아. 아깝다, 아까워.
저 앞으로 촬영을 <laughs> 집 아닌 곳에서 하겠습니다. 저 <laughs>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야, 이게 두 번째라고 그러지 지금 이게 자연스러워 벌써.
어, 이게 착착착 달라붙네.
<laughs> 달라붙어.
<laughs>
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요. 사실 프로 선수들한테 진짜 궁금한 거 좀 물어보고 싶어서.
음.
근데 뭐가 진짜 궁금하냐면은 아마추어들 중에서 제일 없는 아마추어들.
JS?
JS 진상.
진상?
어떤?
왜냐, 뭐가 있냐면, 나는 행사를 안 다녀. 행사를 안 다녀.
왜?
왜냐면, 왜 우리가 퍼터를 짧은 거를 뺄 수도 있어. 당연히 사람이니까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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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실수로. 근데 그거를 빼면 프로가 저런 걸 빼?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재수없어.
그러면 <laughs> 개그맨들은 계속 웃겨? 24시간?
그니까. 잘 때도 웃기게 자야 돼?
잠깐 막 옆 사람 꼭 깨우면서
응, 그런 게 있다니까.
프로가 뭐 2분도 못 쳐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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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뭐 이런 거 예를 들면 언더파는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 그리고 퍼팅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퍼팅 안 봐. 그냥 가버려. 다음 홀로. 나 하고 있는데. 그러면은, 어? 뭐야? 나 여기 왜 온 거지? 이런 딱 생각이 드니까 그 이후로는 아예 나는 행사를 지금 안 가. 아예 안 가.
그거 진짜 매너 없는 건데 그게 뭐가 매너 없는 거냐면 끝까지 퍼팅하는 걸 보고 가야지.
음.
어떻게 그냥 그것도 프로가 라운딩을 하는데.
그거는 근데 진짜 매너가 아니야.
그거 진짜 매너 아니야.
어. 맞아, 맞아.
아니, 아마추어들 중에서도 이제 마지막 홀, 18홀 마지막 홀에서 다 같이 그린 위에서 이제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해야 되는데 카트 먼저 타 있는 사람들이 있어.
음. 아,
그러면 정말 그 사람들하고는 그 다음 라운딩 하고 싶지가 않아.
맞아. 안 해. 안 해. 어.
안 하면
근데 한 번은 그 클럽 챔피언이랑 붙여버린 거야, 나를.
돼.
연습도 안 했는데.
와, 그 사람들.
나는 내 클럽 챔피언들이랑 붙는지도 모르고 간 거야. 그냥 공 치러 가요 했는데 간데 세 팀이야.
아우, 짜증나.
어. 오빠도 그래.
<laughs> 내가 이지영 프로 한번 오라고 그랬더니 이제 뭐 백이성 씨 같은 경우에 나랑 친하고 이러니까 기성이가 이제 형 지영이 한번 부르자 이래갖고 근데 사람 많으면 안 올까봐 기성이랑 나랑 이렇게 한 팀 이렇게 오면 돼.
우리 8팀인가?
나 진짜 딱 그 얘기 듣고 집으로 다시 갈 뻔. 차 돌릴 뻔.
<laughs> 도착했는데 한 10팀 정도 갔거든.
나 깜짝 놀랐어, 진짜.
아.
아,
<laughs> 아니 근데 그 클럽 챔피언들하고 치면 돈 내기 해?
아, 하지.
아, 돈 내기 해?
하지. 근데 돈을 떠나서 내가 지면 쪽팔리잖아.
그러니까. 어우, 어우.
진짜 그때는 무슨 생각으로 쳤냐면, 아, 일단 내가 거리를 막 쳐놓으면 이 사람들이 내 거리를 따라잡으려고 분명히 오비 이런 게 날 거란 말이야.
조져놔야겠다.
힘이 들어가서.
여러분들 참고로 한 진짜 요즘에 한 250 치는 것 같아. 260? 그 정도 치는 것 같아. 내가 보니까. 와, 진짜 멀리 쳐.
아, 근데 똑바로 안 가, 그지? <laughs> 아, 멀리만 칠 줄 알아.
<laughs>
<laughs> 똑바로 안, 공이 자꾸 없어져.
그러면 그 사람들이 또 핸디 달라는 얘기는 안 해?
응. 아니, 그랬어. 근데 나인홀을 땅 쳤는데 내가 그래도 땄어. 땄는데 내가 딱 딴 거를 보더니 그러면은 후반에 다시 시작하고 그 핸디를 주세요.
다행이다.
이러는 거야.
딴 거를 핸디로 달라고? 아, 누구야?
그래서 내가
어느 클럽 챔피언이야? 아우, 창피해 진짜.
그래서 내가 아, 이분들은 여기까지인가 보.
그치, 그치.
그래서 그냥 드리고 후반에 그냥 싸그리 다 모아가지고 그 다음 안 봐. <laughs> 안 봐. 진짜 내가 시합 때보다 내가 US 오픈 이런 거보다 더 신중히 치는 거야. 진짜. 내가 세상 나 원래 막 좀 재밌게 치고 막 이런 스타일인데 진짜 그때는 막 레이저가 붕붕붕붕.
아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와,
나 라이 잘 안 보거든. 근데 막 엄청 신중해.
시합 때보다 더 이렇게 진중하게 이렇게 보면서, 야,
아, 어, 어. 그래서 내가 진짜 그거를 다 모아가지고 안 봤어, 그 이후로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응.
아, 누군지 모르지만 프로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아, 그래서 나 사실은, 지금은 굉장히 친해졌는데, 한희원 프로님이
<laughs> 응. 응.
내가 사진 찍자고 그러는데 안 찍은 적이 있어. 내가 한 프로님 딱 지나가는데, 오! 내가 골프를 너무 좋아하니까, 와! 한희원 프로다! 그래갖고, 저 프로님, 저 사진 한 장 찍으시면 안 돼요? 그랬더니, 안 해요! 이러고 가셨어.
근데 그게 오빠가 상황을 잘 보고 찍자고 해야지. 그냥 오빠가 싫은 거야, 그거는.
아니, 사진 안 해. 아,
어, <laughs> 그냥 싫은 거야. 어, 어.
싫은 거야? 나랑 연락 자주 하는데?
아, 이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.
<laughs> 나 진짜.
어, 싫은 그냥 오빠 싫은 거야. 어? 아, 그렇다고 어떻게 씹을 순 없잖아, 문자 오는 걸.
그지?
아, 그런가?
음.
알겠습니다. 그거는 이 자리에 한번 한희원 프로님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음.
나오셔서, 아, 근데 요즘에 해설이 너무 바쁘셔가지고.
진상규명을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아.
예, 진짜 한번 듣고.
골프 스윙에는 일단 딱 보면 대공사를 해야 할지 그리고 리모델링을 해야 될지 이 두 가지가 있어요.
나는 어떤 경우야?
그냥 그대로 쳐, 오빠. 오빠는 다 고치면 큰일 나. 다리가 그냥 숭구리당당 숭구리당당. 나는 그 아저씨 오신 줄 알았어. 그 숭구리당당이 누구야?
<laughs> 김정열 형.
어, 나 그 아저씨 오신 줄 알았어. 골프 치는데 무슨 하체가
아니, 나한테 뒤에서 뒷팀에서 보고 있던 형님들이 승경이 백스윙 하다가 넘어지는 줄 알았대.
어, 그러니까.
그래,
원래 하체가 받쳐줘야 되는데.
나는 굉장히 지지해가지고 빡 치는 건데. 갑니다.
자, 준비하시고 쏘세요.
<laughs> 엄청나게 지지하는 거야.
지시하는 거야? 큰일 났네, 이제.
아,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가르쳐 달라 그러면은 큰일 나는 거구나. 싫은 거구나.
근데 오빠는 이제 그 라운드를 많이 나가고 구력이 있잖아. 그래서 오빠 잘 치는 거야. 그 안에서 오빠 걸 찾은 거지. 그런 사람들은 만지면 안 돼.
그러니까
음,
내가 이게 있어요. 내가 드라이버 한 190 쳐놓고 세컨으로 한 5번 우드 잡고 다른 사람들은 진짜로 9번 아이언 잡는 경우가 있어.
음, 음.
근데 내가 5번 우드를 <laughs> 나 진짜 5번 우드로 내가 먼저 딱 올려놓으면, 그린에 올려놓으면 치기 싫어해.
나랑 오빠 아니야? <laughs> 응. 나, 나야, 나. 응. 어, 막 위에, 뒤에서 막 붙여버려.
<laughs>
나 구만으로 온도 못 시켜. 어, 나
그러면은 나 같은 사람이 레슨해달라 싫고, 또 어떤 부류가 싫은 거야? 레슨 부탁하는 사람 중에?
정말 막 스윙이 막
<laughs> 나야?
어떻게?
<laughs> 나야?
숭구리당당. 하체로 숭구리당당이 아니라 이건 상체로 숭구리당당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. 그런 분들은 힘들어.
어, 음,
그냥 딱 그 틀 안에서만 바꿔드려서 이제 요렇게 가는 걸 와이파이 샷들을 조금씩 요렇게 만들어 드리는 게 그거는 할 수 있지만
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도 막 요런 막 이상한 스윙으로도 잘 치시는 분들도 많아.
요 구간 임팩트가 좋은 거지. 요 구간이 좋은 거지.
응, 응, 응. 맞아, 맞아.
자, 그러면 진짜로 질문.
응.
딸이 리아잖아. 리아가 골프 선수가 되겠다. 시켜, 안 시켜?
시켜.
오.
근데 난 안 따라다녀.
아빠가 있잖아, 아빠. 우리 아빠.
아버님이 널 그렇게 따라다니다가 이번엔 또 리아까지?
어, 이왕 한 김에. <laughs> 이왕 한 김에.
아, 근데 골프 선수 너무 매력 있지.
어. 근데 골프는 해야 돼. 취미든 뭐든 무조건 시켜야 되고, 그리고 골프는 무조건 어렸을 때 스윙을 만들어놔야 스윙이 이뻐.
그거는 뭐 100%야, 100%.
어. 오빠 딱 얘만 들어도 알잖아. 이 오빠는 다 나이 먹어서 시작을 하니까 폼이 안 나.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
아야, 나 뭐 그렇게 나이 먹었다고. 넌 자꾸 나이 먹었다고, 나이 먹었다고.
50 넘었잖아.
50입니다. 71년생입니다. 50 됐습니다. 인생은 50부터란 말이 있어.
너무 잘 치니까 쟤네들이 왜 잘 쳐? 계속 본 거지. 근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연습을 하는 거야.
어.
근데 나는 그게 좋다고 생각은 안 해.
음,
그렇게 하면 단기간으로는 바짝 잘 치고 뭐 그만 빨리 관두게 돼.
음.
왜냐면 너무 지쳐, 지쳐.
그렇지, 그렇지. 지겹잖아.
어, 어.
지치고. 어,
근데 외국 애들 같은 경우는 뭐 브리튼 린스콤 이런 애들은 이 낚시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 거야.
어, 어.
그러니까 연습 2시간 바짝 하고 그 외에 한 5시간을 낚시를 해봐.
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그런 게 있어야 돼.
그러니까 그렇게 자기 취미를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이제 롱런을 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그때 애들한테 항상 올 때마다 얘기하는 게 무조건 취미는 하나씩 가져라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응.
이지영 프로 취미는 뭐였어?
나 요리
어. 아! 맞다. 요리, 요리. 요리 진짜.
그냥 좋아해. 좋아해.
어. 그, 저는요, 저도 요리학원 다녔었거든요. 하, 세상에서 제가 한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. 에, 제일 맛있어.
맛없다고? 맛있다.
내가 한,
근데 요즘에 안 하잖아. 왜 안 해? 그렇게 배워놓고. 어차피 집에서 쓰란 말이지.
맞아.
아,
그 레시피 있잖아, 레시피.
그럼 돈 주고 배웠는데 말이야.
어, 맞아. 아깝다, 아까워.
저 앞으로 촬영을, <laughs> 집 아닌 곳에서 하겠습니다. 저 <laughs> 제작비가 없어서 집에서 촬영하고 있는데, 저희 이쁜 와이프가 있어서 굉장히 힘듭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, 저희 채널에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구독.
감사합니다.